아, 좋은 자리 잡으셨네.
어머니 카톡 확인해 보시라고 그래.
엄마?
어.
아니야, 저쪽으로 가봐. 여기 있네.
뭐?
어?
왜?
여기 다
우미야, 네 거 이거야?
뭐라고 하셨어?
가져간다 이거? 공하고.
엄마 때문에 안 했어.
이거 네 거 아니야. 이거 네 거 아니야. 저거 저기 네 거야.
잘 보였어. 너 국물이 춤추마리가 안
빼. 뺄 거.
야, 너 못 가? 괜찮았어?
영준이 네 핸드폰 어딨어? 어?
거기?
엄마, 신랑이 카톡 보낸 게 있대. 그거 봐서 현성이도 돼. 김승혁이랑
얘네 고학년 찐 애들이 또 나오려나? 고학년이?
아니지,
섞어 뛰니까 나
섞어 뛰니까 누구랑 얘기하는
아, 그리고, 아, 몰라. 나
좀 전에
음, 음, 음.
진승이
지금 깨비로 간다.
아,
아니?
안 오던데.
이렇게 영상 보내버렸어.
됐어.
무슨
서대문이지, 서대문.
덴마크 서대문인데?
오! 얘네 찐애들이 또 나오면 얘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겠다. 서서 나올 것 같은데. 나오면 바로 알겠지, 이제. 찐애들이 또 나오나 안 나오나.
안 가세요? 이거 보고 가세요.
12번, 여자 12번만 마감. 제가 볼백으로 다 해요.
왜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아까 뛴 애들은 안 보이는 것 같네.
예, 아버님.
김포 화이팅!
어. 아, 여기 금리 오시오. 아영이랑 애들은 저 차 있어? 뛰었다. 와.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눈에 물 들어갔어. 아, 눈 뻥이네.
이게 뭐야? 어떤 경기지 이거는?
하부리그 결승이요.
하부리그 결승이요?
네.
몇 학년이에요?
6학년.
6학년. 어.
근데 아까 방금도 했는데?
그건 5학년.
아, 후반전, 후반전.
그건 5학년. 아, 그건 5학년.
아니, 아까 그건 5학년.
아, 아니야.
이거 6학년.
응.
하부리그 결승.
은찬아 올라가서 받아.
좋아, 좋아. 6번 줘. 6번 줘.
왜래?
잘하네. 잘하네, 참.
한 번 교체되고 계속 교체할 수 있나? 후반에? 교체하면 다 줘.
응. 아, 그래도, 이럴 때 한 명 해야지. 잘 먹었다, 이거. 아, 이거 킥오프. 아웃, 아웃. 하프라인.
거기 학부생이 선수라고?
들고 차서 하프라인 넘으면
아,
네, 그런 데가 있는 반면에 없는 데도 있고.
아, 나는 외부 나가, 아, 이거 참 너무 나오네.
하나, 둘, 셋. 됐어.
내가 낙타 애들
좀만 더 뒤로 가. 뒤로, 뒤.
아니, 밀어주고 싶어.
이제 왼쪽으로 조금만.
아, 밀어주고 싶어서 하는데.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발 잡고.
이 개인으로,
하나, 둘, 셋. 됐어.
네.
자, 좀만 내리고 얼굴 보이게. 좀만 얼굴 보이게 좀만 내리고 이거 내리고.
아니, 뒤에서 사진 찍고.
좀만 더 내려 얼굴이 보이게. 하나, 둘, 셋. 됐어. 얼굴 가렸다. 다시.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나간 거 아니야?
자, 이제 다음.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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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뒤로, 또 뒤로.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잠깐만. 문우 내려봐. 한 번만. 나 카메라를 봐줘.
응.
내려봐. 하나, 둘, 셋. 오케이.
빨간 점 잡고 앞에.
빨간 점 앞에.
너무 축구했어요.
앞에 왼쪽으로.
아, 예.
은찬아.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권우찬 헤딩.
자, 윤우 여기. 여기 앞, 오케이. 간다. 오케이. 안 됐어.
찍힌 거 아니야?
자, 빨간 점 앞에. 빨간 점 앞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알았어. 연우가 제일 잘 찍는다. 자, 빨간 점 옆에.
야, 트로피 안 보인다.
거기, 거기, 좀 앞에. 이제 앞으로 한 발. 갈게. 하나, 둘, 셋. 됐어.
아, 나는 왜 여기서 아니면 안 찍는 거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하나, 좀만 내려. 하나, 둘, 셋. 오케이.
모터씨가 됐네, 씨.
맞아, 맞아.
자, 손 조심해.
박현성! 박현성! 좀 뛰어, 뛰어!
자, 그럼 네, 여기 있어요. 조금만 왼쪽으로 갈게요. 네. 갑니다. 트로피 잘 들고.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네, 맞습니다. 아, 네.
여기서도 고학년하고 하니까 안 되네. 안 되지. 와!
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저거 맞고 나가긴 했는데 다이빙 뜨네. <laughs> 씨, 웬일이야.
아. 골대 먹고 나온 거야?
예. 어, 위험하다.
우와! <laughs> 오늘 준호 그거네.
야, 근데 애들이 너무 조용하다, 갑자기.
어.
여기 있어, 여기 공. 바꿨어.
됐어.
아, 저 새끼 왜 안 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너무 아파. 아,
끊어.
안 돼, 안 돼. 아유, 너무 잡는다.
아, 또 잘했다, 이번에.
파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 붙어놨으면?
세 개나 쓰셨네. 어.
아, 근데 이거 방어하려고 한 건데 이게 이렇게 바뀌니까 너무 힘들다. 괜히 뻥차 축구하려고 한 거야.
저걸 먹어?
아, 준호 맞아서 골인이네.
그런 거야?
네, 맞아서 골인이야. 안 맞고 들어갔으면 노골인데 간접이잖아. 아, 어이없게 먹었네.
전반 끝났는데.
아, 이거 선방 많이 했는데.
하위리그에 하위리그?
뭐야?
사랑아, 치킨 먹어.
아니면 이따 형님이랑 같이 먹어. 한번 정리했거든?
오, 3번. 오!
이기고 있어?
신뢰야.
이기고 있어요,
네가 버려.
아니 그냥 보내기로 했어.
아까 보니까.
형님 편으로 그냥.
어.
당연하지.
그래야지 기분 좋게 같이.
엄마도 아무 말 하고 있잖아.
그래? 아무 말 안 하고.
야, 여기 나가서 봐.
중간에 또 찍혔다.
지금 몇 대 몇이야?
11번 3학년이네.
몇 대 몇이야? 어?
11번 3학년이 주장 차고 있네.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형아? 형아, 몇 대 몇이야?
이거 니 어디다가
1대 1대 0. 양쪽 KS랑 했어?
나 진짜.
누나 몇 대 몇이야? 1대 0.
1대 1대 0.
우리가 이기고 있음.
은수형이 여기 하프라인 선에서 찼는데 넣었어.
근데 화장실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구나.
아, 네.
맞다. 하나밖에 오, 뭐야 얘.
까먹었지.